그것은 이 사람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지요. 이 긍휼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이 히브리어로 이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의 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어원이 똑같아요. 어머니의 태를 이제 긍휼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요. 어머니의 태에서 나온 아이를 어머니가 가엽게 여기고 불쌍히 보잖아요. 그것을 갖다가 긍휼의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불쌍히 여기고 돌보아 주는 것이지요. 성경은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긍휼을 베풀었기 때문에 긍휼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긍휼을 베풀었기 때문에 긍휼을 받을 것이다. 사랑을 베풀었기 때문에 사랑을 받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경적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과연 긍휼을 베풀었기 때문에 긍휼히 여김을 받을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좋은 선을 베풀었기 때문에 반드시 나에게 좋은 결과가 오는 것일까? 세상적으로 보면은 확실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은 물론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신 것을 보면은 어떤 다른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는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행한 대로 받는다는 것이지요. 착하게 살면 복을 받고 악하게 살면은 벌을 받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권선징악이라는 말도 합니다. 선을 권하고 악을 징벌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한국 소설 같은 경우에도 이런 권선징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콩쥐와 팥쥐의 이야기라든지 혹은 심청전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은 선을 권장하고 악을 징벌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 소설뿐만 아니라 많은 세상의 많은 문화들 가운데에도 이와 같은 것들이 비일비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본다면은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에게 혹은 세상을 향해 가지고 원하시는 마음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너희가 착하게 살기를 원한다. 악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권선징악이라든지 인과응보의 경우 보응의 원리, 성경에는 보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끄시는 방법 가운데에, 여러 가지 방법 가운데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종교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권선징악의 경우에 어떻게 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종교에 어떤 영향을 미쳤느냐 하면은, 착한 일을 한 사람은 복을 받아서 어디에 간다고요? 천국에 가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은 지옥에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착한 일과 악한 일의 횟수나 무게를 달아가지고 착한 일이 더 많거나 무거우면은 천국으로 가고, 악한 것이 더 많거나 무거우면은 지옥으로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인과응보, 권선징악 이런 것들이 종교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하면은 천국에 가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하게 되면은 무엇을 이야기를 합니까? 천국 하면은 뭐든지 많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물천국 하면은 뭡니까? 물이 많은 곳. 음식천국, 음식이 많은 곳. 김밥천국, 김밥이 많은 곳. 이렇게 뭐든지 많다, 풍부, 풍부하다, 풍성하다 하는 의미로 천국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풍요로운 곳이기도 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천국은 말 그대로 하늘나라를 가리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자면은 하나님께서 계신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를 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실 천국이라는 말은 하나님 나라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는 말로 주로 등장을 하고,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 이런 곳에서는 이제 하나님 나라라는 말로 등장을 합니다.
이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유대인인 마태가 기록을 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다른 것으로 돌려서 표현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을 대상으로 복음을 소개를 할 때에는 이방인들의 경우에는 하나님이라는 말 자체를 그렇게 무겁게 다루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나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가? 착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가? 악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가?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존재만이 거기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아무리 착하고 좋은 일을 많이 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가? 그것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문화이지 하나님의 기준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천국에 갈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과 연관이 있는 존재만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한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제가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옆집 아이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 우리 집에 오니까 맛있는 것도 많고 놀 것도 많습니다. 뒤에 보면은 뭐 스카이 봉봉 같은 뜀틀도 있고요. 재밌는 장난감도 많이 있어요. 지하에 내려가 보면은 플레이스테이션도 있어요. 아닌가? <laughs> 음, 그 한번 가지고 해보려고 그랬더니 작동 안 하더라고요. <laughs> 자, 아무튼 우리 집에 와서 즐겁게 놀려고 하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즐겁게 놀았습니다. 자, 그럼 저녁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리 우리 집이 즐겁고 좋다 하더라도 자기 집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옆집에서 왔으니까 옆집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치입니다. 물론 하루 정도, 하루나 이틀 정도 우리 집에서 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에서는 영원히 머물 수가 없어요. 냉장고 문을 함부로 열어가지고 내 마음대로 먹는다든지 이런 거 함부로 못해요. 그럼 우리 집에서는 누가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까? 우리 가족만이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가족만이 우리 집에서 편안하게 쉬고 그리고 풍요로운 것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만이 우리와 함께 이 집에서 거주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 가족, 우리 집에서 이런 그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우리 가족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 천국, 하나님의 집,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계신 곳. 자, 거기에 그 풍요로움을 누리고 거기에 함께 거주할 수 있는 자는 누구일까요? 그 존재는 바로 하나님과 연관이 있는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만이 그 천국에서 그 풍요로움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천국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가? 하나님의 가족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세상은 근본적으로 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선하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세상 가운데서 착하게 살아도 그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악하게 산 거예요. 세상에 속한 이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해적선에서 해적들과 함께 지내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아주 열심히 충실히 살았습니다. 요리사로서. 그래서 맛있는 요리도 아주 잘해주고 해적들로부터 인정을 받았어요. 근데 나중에 그 해적들이 붙잡혔습니다. 다 감옥에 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저는 해적질을 한 것이 아니라 요리를 했는데요. 당신이 해적선에 타고 있었기 때문에 당신은 해적이라는 거예요. 벗어날 수 있는 존재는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핑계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한 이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는 못 들어가는 것이 당연한 이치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세상에 속한 존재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이지요. 하나님께 속한 존재로 새로 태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난다 라고 했으니까 다시 새로, 다시 이것을 중이라 그러죠. 중. 그리고 태어나서 산다. 다시 살아간다. 그랬으니까 생이라 그러죠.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은 다시 산다. 중생, 거듭남 이렇게 이야기나, 이야기를 합니다. 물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물은 예수님을 믿은 증거로 받는 세례를 가리킵니다. 성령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들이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났기 때문에 착하게 사는 거예요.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고 우리를 죄에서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서 건져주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이제 옛 삶을 청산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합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당당하게 우리의 권리를 주장을 하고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당신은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권리와 의무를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당신이 이렇게 해주십시오. 내가 긍휼을 베풀 테니까 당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할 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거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내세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방법도 기도하는 내용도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겸손해져야 되고, 그래서 내 것을 주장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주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너희의 필요한 것도 채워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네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 너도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맛있는 걸 사주면 다른 사람도 너에게 맛있는 걸 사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의 다른 사람을 통해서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네가 무엇인가를 한다면 하나님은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그 앞에 빠진 부분이 있다 그랬죠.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 긍휼을 베푸셨으니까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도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가능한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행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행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셨을 때에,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긍휼을 받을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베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긍휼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은 단지 선행이나 긍휼을 베푸는 것이 내가 복을, 내가 받을 복을 위한 행동입니다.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행동은 나에게만 유익이 될 뿐입니다. 또 그것은 어떤 때에는 복을 받을 수도 있고 복을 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하는 선한 행동이 우리의 구원에 영향을 끼칠 수도 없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가진 선함의 기준은 완전하지도 않고 정말 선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의의 기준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자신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 죽으시고 속죄제물이 되어주셨고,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을 믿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은 베풀어지는 것이지요. 그는 모든 죄에서 용서를 받고 그리고 최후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긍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들을 위해 예비하신 영생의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그 동네의 죄인인 한 여자가 예수님에게 다가왔습니다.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곁에 서서 울면서 눈물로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그 발을 씻었습니다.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며 자신이 가지고 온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어요. 당연히 그 집에 초대를 했던 바리새인은 깜짝 놀랐지요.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저 죄인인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를 알 텐데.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졌고 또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의 빚을 진 사람이 있었다. 이 두 사람이 있는데 둘 다 갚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없는 것처럼 해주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오십 데나리온의 빚을 탕감받은 자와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탕감받은 자, 둘 중에 누가 더 주인에게 고맙고 또 주인을 더 사랑하겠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더 많이 탕감을 받은 자가 더 좋아하겠지요.
사함을 받은 자는 받은 것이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많은 사랑을 받은, 받은 사람은 많은 사랑을 사람들에게 베풀게 될 것입니다. 적은 사랑을 받은 자는 적은 사랑을 드러낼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면 우리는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돌려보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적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조금만 돌려보낼 거예요. 다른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조금 사랑하시는가, 아니면 정말 풍성한 은혜대로 많이 사랑하시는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베풀 때에 우리가 크게 베푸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베푼 사랑이 큰 사랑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큰 긍휼을 나의, 우리에게 베푸셨다라고 생각한다면 큰 긍휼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베풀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는데 그 예수님의 사랑이 뭐 하찮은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하찮은 사랑을 베풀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보시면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물을 받을 때에 아, 작은 선물이지만 오 너무 좋아요 하는 거하고 비싼 선물을 줬는데 어, 이 정도쯤이야. 반응이 다르다. 선물을 준 사람은 어느 사람을 더 좋아할까요? 받은 은혜가 크다면 큰 은혜를 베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를 충분히 잘 도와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과 긍휼을 드러내 주셨어요. 그 사랑을 받은 자도, 받은 자로 우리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드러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동안 저희 집에 물이 나오지 않아서 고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이 동네에 먼저 사셨던 집사님 부부가 있었는데요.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근데 찾아올 때에 그냥 온 게 아니고 자동차에다가 트렁크에 물을 한가득 싣고 왔어요. 옛날에 물이 없어서 고생해 봤었기 때문에 우리 집에 물이 없다 그러니까 자동차에다가 한가득 싣고 오신 거예요. 자기네들이 고생해 봤으니까 목사님이 그 가정이 얼마나 고생하는지를 안다는 것이지요. 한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호라비 사정을 과부가 잘 안다. 가재는 개편이다. 굳이 이런 말을 갖다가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은 많은 사랑을 베풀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긍휼을 아는 것이지요. 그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거예요. 결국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마음 깊이 새기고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으로 인해서 세상 가운데 감사함으로 주님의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드러내고 베푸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긍휼을 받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